지금 외부 변수들이 워낙 좀 안 좋은 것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최근엔 또 트럼프 관세 때문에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점이 있고, 그 다음에 셀트리온 회사 자체로는 뭐 전체적으로 매출 성장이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짐펜트라가 미국에서의 penetration이 생각보다 시간이 더 걸리면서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이고, 다만 짐펜트라가 미국에서 점점 더 팔리게 되고 또 CDMO 쪽으로 앞으로 성장이 크거든요. 그래서 이쪽, 그 다음에 이제 신약 쪽으로도 계속 에너지를 쏟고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미래 전망은 나쁘지는 않다. 어찌됐든 당분간은 외부 변수 때문에 조금 힘든 시간일 수 있겠다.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엠케이전자는 오늘 3.89% 올라서 8,810원, 최근에 좀 많이 올랐습니다. 8,300원에서 5,200원까지 떨어진 이후로 좀 꾸준히 오르고 있고, <clears throat> 원래 엠케이전자가 그래도 매출을 1조 이상 하는 꽤 큰 회사고, 1982년도에 설립이 됐고, 패키징 쪽에 본딩 와이어하고 solder ball을 많이 만드는 회사인데, <clears throat> 또 이번에 딥시크하고는 오히려 좀 수혜를 볼 수가 있는 게, 엠케이전자가 외국 글로벌 회사들의 어떤 그 반도체 장비가 중고가 된 것을 중국에 갖다 판매하는 일을 하거든요. 그래서 중국이 아무래도 딥시크 때문에 엄청난 AI 투자하고 개발 붐이 불 거기 때문에 엠케이전자도 최근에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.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요. 신진우 부장판사라고 이화영 부지사한테 중형을 내렸던 그런 좀 다소 편향적인 인물로 생각이 되는데, 이재명 대표 재판을 원래 하려고 했었는데 전보 발령이 나면서 좀 이재명 대표한테는 좀 다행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한동훈이 등판 시기를 조율을 하고 있고, 이준석은 대선 출마를 선언했는데 이준석 허은아 대표하고 갈등 때문에 지금 집안 단속이 잘 안 되는 모습인데, 어찌됐든 내부 분란을 외부 쪽으로 좀 시선을 돌리는 그런 작업 중입니다. 그리고 명태균 게이트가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터져 나오면 보수진영 대선 후보들이 상당히 좀 곤란을 겪을 것 같다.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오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가 미국과 어찌됐든 관세 유예 한 달을 유예하기로 했고, 곧 이어서 좀 있다가 캐나다도 한 달 연기하기로 했다. 이렇게 나오고, 지금 캐나다 국민들은 지금 미국이 지금 이번에 이렇게 강경하게 나오는 거에 대해서 좀 분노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도 좀 인식을 하고, 특히 지금 주가가 박살나고 있어갖고